금리 인상은 이제 사실상 끝났고 긴축 정책의 종료 시점으로 이제 갔다. 지금 이렇게 쏠려서 극단적인 막 이제 사자라는 이제 그런 분위기로 가면은 한 번은 꺾여요. 1월 달에 조심을 하시고.
전체적인 시장 전망을 놓고 보자면
네, 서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조금 이제 기다리셨다가 기회는 분명히 오니까 이제 그때 들어가셔도 늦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테슬라를 저는 굉장히 좋게 봅니다. 시총 1위를 추격하는 모습, 주가가 많이 튈 거라고 봅니다.
대신자산운용에서 글로벌 솔루션 본부장을 맡고 계시는 황호봉 본부장님 모시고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예.
오늘 본부장님을 모신 게 참 타이밍이 좋다는 생각이 드는 게 한국 시간으로 오늘 새벽이죠. FOMC가 끝났는데 오늘 아침에 장을 보니까 뭐 난리도 아니더라고요.
네.
<laughs> 여기서 이제 어떤 얘기가 나왔고 왜 이렇게 시장이 환호하고 있는가, 이 얘기를 먼저 했으면 좋겠거든요.
<laughs> 네. 아, 네.
예.
그동안 시장이 11월 달에 엄청 많이 달렸고 부담이 되는 상황이어서 이게 또 FOMC 때 좀 약간 이렇게 쿨 다운 시키는 메시지가 나오지 않을까 되게 좀 걱정을 좀 많이 했었거든요. 많이 했었는데 이미 Fed 내에서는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다라는 점을 이제 감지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일단은 가장 주목했었어야 되는 부분은 점도표. 그걸로 놓고 봤을 때 내년에 이제 3번 정도 금리 인하는 해야 된다라고 이제 컨센이 모여진 거죠. 9월 FOMC 했을 때에는 2번 인하 할 거다라고 이제 생각을 했었는데 내년에는 이제 3번으로 넘어가니까 이제 시장에서는 아싸 이제 이렇게 된 거죠. 파월 의장 자체도 이제 이야기를 할 때 이제 몇 가지가 이제 달라진 부분이 있는데, 일단 성명서가 조금 톤이 낮아졌어요. 톤을 계속 낮춰가는 이제 상황이다 보니까, 아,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이제 느낄 수 있는 거는 금리 인상은 이제 사실상 끝났고, 이제 그리고 이제 좀 완화 정책이나 긴축 정책의 종료 시점으로 이제 갔다. 기자회견을 이제 저는 다 봤거든요. 기자회견 이제 전문을 다 봤는데, 기자회견을 보면서 느꼈던 거는 기자들이 굉장히 집요하게 질문을 했어요. 이제 금리 인하 언제 할 거냐, 언제 이제 생각을 하고 있냐라고 했는데, 결정적으로 이제 파월 의장도 처음에는 막 이리저리 좀 피해서 얘기를 하다가 이제 중간에 지금 금리 인하는 논의를 고려할 시점인 건 맞다 라는 이야기를 이제 던져주니까 이제 시장은 완전히 환호한 거죠.
시장이 기대하는 거는 그럼 내년에 금리를 얼마만큼 내릴 수 있을까 뭐 이런 거에 또 포커싱이 돼 있을 텐데, 뭐 연준은 뭐 3번 정도라고 생각을 하고 있지만 시장은 뭐 또 생각이 좀 다를 수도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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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번이에요. 네, 시장은 지금 5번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예.
시장은 이제 3월서부터 금리 인하를 할 걸로 이미 기대를 이제 그 자리에서 바꿨고, 제가 볼 때는 좀 과하다는 생각인 것 같고, 전반적으로 조금 말씀을 좀 드리자면 제가 보는 지금 현재의 시장은 좀 중장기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예전에 과거에 95년, 96년도의 길을 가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요. 사실 미국이 금리를 올리고 나서도 소프트 랜딩 한 적이 거의 없거든요. 거의 없었는데 유일하게 소프트 랜딩이라고 딱 집어서 얘기할 수 있었던 때가 94, 95년도 금리 인상 한 뒤에 96년도 이제 금리 인하, 그 길을 지금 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그때에 이제 돌이켜서 봤을 때는 그때 윈도우 95가 나왔거든요. 사실은 이제 인터넷을 굉장히 쉽게 접하면서 이제 퍼스널 컴퓨터 시장이 완전히 나오면서 이제 세상이 완전히 뒤집어지는 이제 그런 상황을 이제 우리가 예전에 맞이했었고, 그게 이제 닷컴 버블까지 이어졌는데, 제가 볼 때는 지금 AI가 만약에 조금 더 보급이 되거나 아니면은 뭐 지금 on-device로도 나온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런 식으로 만약에 실생활에 이제 접목해 들어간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그러면 저는 그때 비슷한 이제 흐름도 충분히 나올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어차피 4,700이에요. 이제 4,800이 이제 제가 전고점이라고 기억을 하고 있는데, 뭐 전고점을 깰 수도 있고 전고점 밑에서 흘릴 수도 있기는 하지만, 지금 이렇게 쏠려서 극단적인 막 이제 사자라는 이제 그런 분위기로 가면은 한 번은 꺾여요. 한 번은 조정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12월 달에 산타랠리가 왔다라 그러면 1월 달에 조심을 하시고 그거 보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들어가도 되나 약간 이런 고민도 들고 너무 과열 아닌가라는 우려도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런 뭐 단기 변동성이야 뭐 언제나 있는 거긴 하지만 내년에 어떤 전체적인 시장 전망을 놓고 보자면 어떻게 봐요?
네. 네.
강세장이라고 봐야 돼요? 아니면 약간 횡보장이라고 봐야 돼요?
저는 강세장 될 것 같아요.
강세장?
네, 강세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이제 만약 그럴 수는 있겠죠.
네.
예를 들어서 12월 달에 산타랠리가 너무 이제 신나게 왔어요. 그리고 이제 1월 초에도 막 신나게 왔어요. 그리고 이제 2월 달이나 뭐 이렇게 해서 한번 이제 조정을 좀 이렇게 심하게 받았다 라고 하면은 그게 이제 다시 복구될 때까지는 한 2, 3개월 걸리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이렇게 좀 달리는 장에서는 지금 만약에 포지션을 안 가지고 있다 라고 하면은 조금 기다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달렸기 때문에 조금 이제 기다리셨다가 기회는 분명히 오니까 이제 그때 들어가셔도 늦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스타일 전략으로 놓고 보면 지금 다우 지수는 신고가인데 나스닥은 아직은 조금 이제 좀 그 신고가까지 좀 남아 있는 상태고, 어떻게 보면은 가치주가 더 랠리가 되고 있는 시장처럼 보인다.
네. 네. 네.
가치주나 퀄리티 이런 쪽으로 스타일 변화가 생기는 게 아닌가라고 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가치주까지는 제가 볼 때는 아니고요. 퀄리티가 맞아요. 왜냐하면 지금 이렇게 인플레이션이 금리가 높은 장에서는 부채가 낮고 마진이 좋은 기업들이 잘 갑니다. 섹터를 사실은 뽑아보면은 반도체, 그 다음에 미디어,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 이제 요게 세부 섹터로는 제일 괜찮아요. 그래서 그 부분은 제가 인플레이션 처음 나타났을 때부터 요 섹터는 흔들려도 꼭 가지고 가셔라 라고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는 상황인 거고, 만약에 이제 제약이랑 내구재를 가져가신다라고 하면은 그거는 종목으로 들어가야 돼요. 뭐 노보노디스크나 일라이릴리 같은 기업들을, 개별 기업들을 뻔하거든요. 이게 한 10종목도 안 돼요. 그 중에서 좀 골라가지고 좋은 기업들을 만약에 사셨으면은 그러면 굉장히 좋고 앞으로도 저는 괜찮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사실 대부분 가치주에는 별로 관심이 없으시잖아요. 성장주로 뭐 요즘에는 그 매그니피센트 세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네, M7이라고 얘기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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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옛날에는 뭐 FAANG 뭐 이런 거 했다가 MAGA 뭐 했다가, 근데 말은 바뀌어도 그 안에 들어가는 종목들은 다 똑같던데.
똑같죠.
<laughs>
제가 그러면은 역으로 한번 질문을 드려보면은 메타가 가치주라고 생각하세요? 성장주라고 생각하세요?
보통은 성장주로 보지 않나요?
보통 성장주잖아요. 근데 메타는 S&P 500보다 PER이 낮아요. 매그니피센트 7에 놓고 봤을 때는 엔비디아랑 뭐 테슬라랑 뭐 아마존을 빼고 나머지 종목들은 사실은 거의 그 지수랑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관점에서 놓고 보면은 이게 그 진짜 성장주가 아닌 거죠. 성장주는 따로 있는 거죠. 성장주는 우리 그 돈나무 언니가 좋아하시는 그런 종목들이 사실은 성장주고, 나머지 지금 이제 그 위에 있는 M7 기업들은 돈을 너무 잘 벌기 때문에 이 기업들을 성장주라고 보기에는 저는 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퀄리티주라고 보는 게 좀 정확한 표현인 것 같아요.
그럼 혹시 본부장님이 보시기에 M7 중에 제일 괜찮다 싶은 종목이 있나요?
네. 네. 지금 상황에서 조금 전망이 괜찮아 보이는 거는 아마존.
아마존?
예, 아마존이 괜찮아 보여요. 아마존이 괜찮아 보이는 이유는 종목이 최근에 좀 많이 올라오기도 했지만 이제 반도체 사이클이 돌아오면서 이제 그 다음에 나타날 수 있는 게 클라우드 사이버 보안 이쪽 이제 올라올 수 있거든요. 장기적으로 좀 나타나는 어떤 게 좀 나은지를 보면은 저는 이제 엔비디아랑 테슬라, 뭐 논란의 중심에 서 있는 테슬라를 저는 굉장히 좋게 봅니다.
테슬라를 좋게 보시는 이유가 있나요?
테슬라는 사실은 애플과 굉장히 비슷한 길을 걸어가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이견을 가지신 분들도 굉장히 많고 반론도 굉장히 많을 수 있지만 사실은 지금 상황으로 놓고 봤을 때 테슬라가 좀 정체기는 해요. 주가 흐름도 정체고 새로운 제품이 나왔을 때 처음에 사람들이 우와 해가지고서는 막 이제 사서 호기심에 이제 그 수요를 빨아들이는 그 스테이지가 있어요. 근데 그 스테이지에서 이제 두 번째 스테이지로 이제 넘어가려면 사실은 이제 어느 정도 갭이 필요한데 그 갭을 뛰어넘을 수 있는 게 사실은 기술? 아니면은 어떤 새로운 컨셉, 아니면 마케팅 이런 것들이 있어야 돼요. 이제 핸드폰이랑 비교를 하면 핸드폰이랑 차랑 비교할 건 아니죠. 자동차는 사실 그거보단 접근성이 좀 어렵기는 하죠. 근데 핸드폰 같은 경우는 앱이 있었잖아요. 그렇죠. 이 세상에서 이 핸드폰 하나로 모든 게 다 이루어지는구나라는 정말 그 혁명 같은 그 생활의 변화? 약간 이제 그런 게 있었다라고 하면 자동차에서 그게 나올 수 있는 거는 자율주행이에요. 그러니까 테슬라가 전기차를 잘 만드는 것도 좋다라고 생각하지만 저는 자율주행에 조금 더 포커스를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자율주행이 잘 나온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좋다라고 이제 보고 있고, 애플도 지금 이제 인도 시장으로 눈을 돌리고 테슬라도 인도 시장으로 지금 눈을 돌리고 있고, 그래서 이제 중국을 떠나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애플과 유사한 길을 걸어가고 있다라는 점에서 그 어떤 시총 1위를 추격하는 모습? 약간 이제 그런 느낌을 좀 받는다라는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지금 테슬라하고 애플 시총 차이가 테슬라의 한 3배 정도 되죠, 애플이. 예.
네, 3, 4배 정도 됩니다. 네.
근데 그거를 역전할 가능성도 있다?
일단 그 전에 마이크로소프트가 한번 뒤집을 거예요. 마이크로소프트는 예, 지금 이제 근접해 있는 상황이니까 마이크로소프트가 뒤집으면서 한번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소프트웨어의 시장 세상이 한번 올 거고, 테슬라가 시총 1위를 가려면 자동차 회사라는 컨셉에서 벗어나서 이 회사는 소프트웨어 회사다 라는 이제 그런 느낌을 시장에서 가지게 되면은 이제 그러면 이제 주가가 많이 튈 거라고 봅니다.
테슬라 지금이라도 좀 분할 매수를 해야 되나 <laughs> 고민이 되긴 하는데
테슬라는 주가 조정을 받고 올라오지 못한 상태예요.
한 반토막 정도 됐죠?
네, 지금 주가 수준으로 240불 정도 수준이니까 지금 애널리스트 평균이 250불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그걸 아직 추월하지 않은 수준이라서 뭐 모건 스탠리에서 그 내놓은 리포트를 보면은 정말 걸작이거든요.
무슨 내용이었나요, 그게?
네. 전기차 이제 이 테슬라의 주식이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에 대한 리포트가 지지난달에 나왔어요. 10월 달에 거의 500불 가까운 이제 목표 주가를 제시를 하면서 만들어냈는데, 통상 애널리스트들이 해외에서 이제 큰 증권사에서 리포트를 그렇게 파격적인 리포트를 쓸 때는 개인이 쓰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기관의 이야기거든요. 논쟁을 갑론을박을 엄청 많이 해가지고 내놓는 리포트란 말이에요. 근데 이제 그 리포트에서 테슬라의 목표 주가를 500불로 계산을 하고 그 500불로 계산을 한 거에는 이제 그 자율주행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그거를 보면서 이제 테슬라에 대해서 조금 이제 부정적인 시각도 가지고 있었지만은 이제 그 부분들을 좀 지우고 좀 더 장기적으로 해야 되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이제 테슬라 같은 회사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소프트웨어나 아니면은 자율주행으로 일단은 시장에서의 인식을 바꿔야 돼요. 그게 만약에 바꾸지 못하고 아 그냥 테슬라는 전기차 회사지 뭐가 달라, 니오랑 같이 비교해야지 막 이제 이렇게 되면은 그럼 테슬라도 빠질 거예요.
사이버 트럭은 좀 어떻게 보세요? 잘 팔릴 것 같으세요?
사이버 트럭은 제가 볼 때는 그거는 지금 상황에서는 광고 효과. 왜냐하면 이제 기술력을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아직 양산이 다 안 됐기 때문에. 근데 사이버 트럭도 아마 시간이 지나서 이제 한 몇 년 지나가지고 지금 볼 때는 그때 이제 만약에 연초부터 테슬라 주식이 괜찮았다, 뭐 다음 주부터 테슬라 주식이 괜찮았다라고 하면 그거 봐, 그 사이버 트럭 나오고 나서 주식 괜찮잖아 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을 거예요.
지금 주식만큼이나 또 채권 투자도 많이 하시니까 지금 오늘 FOMC 결과에서 가장 크게 또 환호하신 분들이 채권 투자하신 분들일 것 같아요.
네. 포지션 가지고 계신 분들. 네.
<laughs> 지금 시점에서 채권 투자하는 건 어떻게 봐야 돼요?
지금 만약에 채권 투자를 장기채를 잡아서 들어가고 싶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분명히 3배짜리 레버리지 잡으실 거예요. 저는 뭐 말씀드리지만은 레버리지는 절대 하시면 안 된다라는 주의예요.
이게 혹시라도 시장이 떨어졌다가 올라오게 되면은 못 올라와요. 그래서 레버리지는 하시면 그냥 올라가는 장에서 조금만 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냥 일반적인 뭐 20년 플러스 뭐 이제 TLT 같은 그런 ETF, 이제 최근에 나온 뭐 이제 에이스 30년 이제 뭐 이제 이런 거를 좀 하고 싶으시다라고 하시면은 지금 원하시는 그 비중을 절대 다 담으시면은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저희가 바라보는 이제 내년 10년 이제 레인지를 저는 3.5%에서 4.5% 사이라고 지금 보고 있거든요. 지금 이제 녹화 들어오기 전에 딱 보니까 4.0을 깼어요. 그러면 이렇게 슈팅을 하면 분명히 이게 다시 이게 되돌림이 나와요. 되돌림이 나와서 내가 들어가는 그 순간이 고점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렇게 될 가능성이 사실은 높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 포지션을 구축을 하고 싶으면 조금만, 조금만 일단은 하시고, 저는 장기 채권도 좋지만 지금 만약에 채권 포지션을 뭐 예를 들어서 6대 4로 나는 구축을 하고 싶다라고 해서 주식 6, 뭐 채권 4로 한다 그러면 이 4 안에는 저는 회사채도 집어넣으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미국 회사채도 좋고요. 이제 국내 AA- 등급 이상 회사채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미국 회사채를 담은 ETF들도 따로 있나요?
네, LQD라는 ETF도 있습니다. 유사한 ETF들도 ETF 회사들마다 많이 있어요. 이제 그거를 사시는 게 좋고, 이제 국내에서는 뭐 이제 코덱스 ETF도 있고, 이제 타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보니까 미국 회사채 ETF인데도 이제 헤지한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거 들어가시면 사실 괜찮죠. 왜냐하면 환 흐름으로 놓고 봤을 때는 물론 이제 등락은 있겠지만 내년 말까지 놓고 봤을 때는 달러는 강세는 조금 꺾일 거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 상황을 놓고 보면은 지금은 헤지형을 섞으시는 게 맞죠.
내년에 만약에 뭐 좀 rebalancing을 한다고 하면 자기 개인의 자산을 미국 대 한국 혹은 뭐 주식과 채권 혹은 뭐 선진국과 이머징 어떤 식으로 조정을 하면 좋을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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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저는 예전서부터 계속 그 말씀을 드리는 게, 제가 달러에 대한 뭐 글도 쓰기는 했지만 달러 자산을 많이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왜냐면 국내 주식을 미국 주식에 비견을 하면 사실은 2%도 안 돼요. 그러니까 밖으로 나가면 먹거리가 굉장히 많고, 그리고 삼성전자보다도 훨씬 더 큰 회사들도 많이 있고, 그리고 이제 채권 같은 경우는 사실은 지금은 뭐 이제 채권은 사실은 환 때문에 국내 채권을 하셔도 괜찮아요. 채권은 올해 내년까지는 장기채랑 회사채는 침체가 만약에 혹시라도 온다 그러면은 한 60%, 70% 정도? 그다음에 침체가 안 온다 그래도 한 40% 정도는 채권 비중을 가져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내년은 주식보다는 채권 비중을 좀 더 늘릴 시기 이렇게 보시는 건가요?
만약에 채권이 없으셨던 분들이라면 채권을 늘리시고요. 만약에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은 이제 주식을 적어도 50% 이상은 가져가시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달러 투자를 하셔라라고 해서 은행에 가서 달러로 바꾸시라 이런 의미는 절대 아니에요.
달러 패권이 이제 흔들린다.
저는 아직도 많이 견고할 것 같다라는 이제 말씀을 이제 드리는데, 이 비전을 사실은 어떻게 뺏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사는 요 시대에서는 미국이 계속 좀 괜찮을 것 같다.
지금 인버스 사는 건 어떻게 보세요?
네. 반대입니다.
<laughs>
<laughs> 굉장한 확신이 있어야 돼요. 세상은 망할 거야. 저는 좋은 방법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